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저는 지금 어디에 나와 있을까요? 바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짜잔! 아, 이쪽인가? 짜잔! 네, 저는 지금 대통령배 전국 바둑대회에 나와 있고요. 저는 이제 여기 참석해서 다면기도 할 거고 각종 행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자, 그럼 재밌는 바둑대회 현장으로 가시죠. 안 따라와. 따라오세요.
지금부터 제4회 대통령배 전국 바둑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돈이에요? 좋아요. 잘 두겠습니다. 바둑 재밌어요? 잘 둔다는데. 6년 차? 아니, 내 사촌 동생이랑 똑같이 생겼어. 혹시 성이 조씨예요? 아니에요?
하나, 저도 가져왔어요.
아, 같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 왜 갖고 왔어?
여기에다가 해드리면 되죠?
선생님 저기 유튜브 제가 다 챙겨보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제 것도
잘 섰어. 다면기 끝났어요. 이제 저의 오늘 할 일은 끝. <laughs> 김미리 사범은 아직 안 끝났네요. 노고가 많습니다. 고생해. <laughs> 나는 끝났어. 바로 치우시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철한 구단 여기서 뵙다니.
아, 저 대통령배 전국바둑대회 처음 와봤는데 연우님이 있어가지고 <laughs> 잡혔어.
네. 몰랐잖아요, 방금까지. <laughs> 방금 봤는데. <laughs> 오늘 대통령배 16강 참가하셨더라고요. 누구랑 두셨었죠?
첫 판에 제가 뭐랑 그랬지?
뭐야? <laughs> 상대를 바로 저기, 네.
아, 허영락 선수. 아침에 7시 반부터 버스 타고 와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네. 정신이 없으세요?
네.
아, 오늘 이렇게 대통령배 참가를 해주셨는데 되게 소감이 어떠신가요?
그 전에 이제 참가를 할까 말까 하다 못 왔고 스케줄도 좀 넉넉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laughs> 네.
근데 재밌고 둘째를 또 바둑 가르치면서 저번에 이런 데 몇 번 왔어요.
네.
그래가지고 또 제가 또 시합하러 와보니까 <laughs> 또 색다른 느낌.
그 다음에 이제 8강은 누구랑 두나요?
한우진 선수 떠오르는 요새 이제 핫한 신예랑 둘입니다. 지금 남은 멤버가 보니까 노장들이 다 떨어졌어요.
아, 진짜요? 남으신 거예요, 지금?
<laughs> 네, 저만 남은 것 같아요.
와.
박영훈 구단 떨어졌고 조한승 구단 떨어졌고, 아, 어깨가 무겁습니다.
네. 아, 그러네. 여기 다 어린 친구들이네요. <laughs> 그 노장의 힘을 좀 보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밟아줘요. 밟아줘요.
이번 대통령배 혹시 뭐 목표가 있으신가요?
일단 뭐 무조건 우승이 목표고요.
오.
요새 뭐 성적도 별로 안 좋다 보니까 대통령배에서 좋은 성적 얻어가지고 한몫해가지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내 때가 왔다. 대통령배 우승자 최철한. 네, 응원하겠습니다.
너무 근데 <laughs> 김칫국을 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laughs> 지금 아직 8강인데.
<laughs>
아, 어쨌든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와, 이게 뭔가요?
네, 이거 던지셔가지고요.
네. 아, 재밌겠다. 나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하나, 둘, 셋, 쏘세요!
이야! 오!
아, 아니, 좀 엄격하게.
아니야? <laughs> 아, 정확하게 가야 돼요?
교차점이 딱 정확해.
아, 너무 엄격하시네. 다시. 하나, 둘, 셋! 아, 좀 더 했어야 되는데. 이거 선물 더 주시는 거예요?
네.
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 아, 이게 뭐예요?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여기.
아, 숨은 그림?
여기 안에 있는 시작!
아, 네, 준비. 와, 빨리 찾아야 돼. 밤 3개?
반만 딱 세 개.
밤. 야, 밤 어딨냐? 밤! 밤!
반만 딱 세 개.
여기, 찾았다.
오, 좋습니다.
여기 있어, 밤이.
와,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신의 한 수. 아, 릴레이 바둑이구나. 나 릴레이 바둑 재밌겠다.
오시고요. 바둑을 알면 좋고 모르면 더 좋은 게임인데 저희가 바둑으로 좋은 수를 찾는 게 아니라 반응이 좋은 수를 신의 한 수로 선정을 해서.
네. <laughs> 아, 이거 받을 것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요.
네. 아, 여기서 약간 이런 거 가야 되나? 네, 너무하지, 근데 이거는?
<laughs>
독수로 가요, 독수. 독수는 여기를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정말 많은 바둑대회를 다녔는데 프로기사 사인회에서 이렇게 긴 줄은 처음 봐요. 그 주인공은 바로 신민준 구단. 나도 받고 싶다. 근데 진짜 인기가 많은가 봐요. 진짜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네, 제가 오늘 대통령배 바둑대회 현장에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바둑에 대한 열정이 있는 줄 몰랐는데 저도 이걸 보면서 제가 오히려 기운을 얻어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 대통령배가 10년, 20년, 100년 이상 가는 그런 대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대통령배 화이팅! 바둑인 화이팅! 아, 땅 해줘. 땅! <laughs> 너무 해? 그럼 편집해줘. 이야! 하, 인생이란, 바둑이란.